여러분, 저 드디어 발리 갑니다. 쿠알라룸푸르로 경유해서 발리에 저녁에 도착할 건데요. 저랑 같이 가보실래요? 가자, 발리로! <laughs> 저는 발리로 갑니다. 드디어 출국장에 도착했습니다. 왜 다시 일로 가게? 아까 거기가 맞대요. 거기서 이 층을 올라가야 됐었는데 저는 일 층에서 티켓팅하는 거 보고 일 층에서 체크인하는 거 보고 아, 여기 아닌가 보다 하고 절로 갔는데 됐어. 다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laughs> 길을 잃지 않으면 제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저쪽 건물은 airline, 녹에어 이런 거, 타이 항공 저쪽이고 외국 항공사는 이쪽입니다. 아, 내 줄이 아니었어. 다른 줄이었어. 저는 줄을 설 필요가 없었어요. <laughs> 괜히 줄 서 있었어. <laughs> 줄 하나도 없었는데 다른 사람들 줄 서 있는데 뒤에 가가지고 본능이야, 본능. 짐 맡겼고요. 그리고 return ticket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여기에서 체크인 할 때 return ticket 정보를 입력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return ticket은 필요한 것 같아요. 꼭 필요해요. 자, 저는 이제 은행에 가서 인도네시아 루피아로 환전을 해야 됩니다. 시내에서는 태국 돈으로는 바꿔줄 수가 있는데 다시 다른 나라 돈으로는 바꿔줄 수 없다고 해서 환전을 못했거든요. 자, 돈 바꿨어요. 이만큼. <laughs> 돈 바꿨고 십사만 밧 줬더니 오백육십만 루피아를 줬어요. 오백육십만 맞나? 자, 이제 저는 줄을 서서 출국 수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 좋다. 저는 이제 쿠알라룸푸르로 출발합니다.
The center armrest. To use it, slip it over your head like this, your personal belongings behind, and proceed to the exit nearest to you.
여기도 또 왔네요. <laughs> 페낭에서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갈 때 여기서 되게 대기를 오게, 오래 했었거든요. 너무도 익숙한 곳입니다. 저는 세 시 십 분에 엠에이치 공팔오삼 편 덴파사르 가는 거거든요. 지 투에서 타면 되네요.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 제일 터미널이고요. 말레이시아 항공에서 말레이시아 항공으로 타는 거기 때문에 터미널 원에서 터미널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내린 자리에서 거의 거기서 탄다고 보면 됩니다. 지 투에서 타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몇 개월 만에 왔더니 공항이 더 예뻐졌어요. 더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레이시아 항공 타고 쿠알라룸푸르 오면서 피피섬을 봤어요. <laughs> 하늘에서 끄라비아 피피섬이 한눈에 쫙 보이는데 너무 예쁘고요. 어, 정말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탔던 자리는 오 에이석이었거든요. 왼쪽이었는데 그 태국의 푸켓 쪽에 멋진 view를 볼 수가 있었고, 말레이시아로 들어오면 페낭을 지나가서 저는 페낭도 보고 싶었는데 페낭은 오른쪽에 있어서 페낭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네, 조금 아쉬웠어요. 어, 쿠알라룸푸르 시내도 보려면 오른쪽에 타야 되더라고요. 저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여기 공항 좀 둘러보다가 가겠습니다. <laughs> 저 그때 지난번에 여기 막 비행기 그 페낭에서부터 멘붕 왔었잖아요. 버스 안 오고 두 시간인가를 지났는데도 버스도 안 오고, 그래서 언제 올지 모른다 해가지고 페낭 공항으로 가서 페낭에서 쿠알라룸푸르 공항으로 왔는데 또 여기서 두 시간 연착이 된다 그러더니 한 시간이 더 연장돼서 세 시간 연장이 됐었거든요. 그때 완전히 멘붕 오고 졸리고 피곤했던 그때 생각하면 지금 너무 평화롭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공항도 되게 예쁘게 바뀌었어요. 그때 너무 정신이 없었는데 지금 공항도 예쁘게 바뀌고, 그리고 몇 번 와봤다고 제가 여기를 두 번 이용했어요. 싱가포르 갈 때 한 번 이용하고, 그 다음에 또 한국으로 돌아갈 때 이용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세 번째네요. 그래서 여유가 있습니다. 아직 비행기 갈아타려면 시간도 남아있어서 공항 내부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laughs> 비행기 타러 가겠습니다. 쿠알라룸푸르 공항의 특징이 뭐냐면 들어올 때 짐 검사를 안 하고 비행기 타기 직전에 이렇게 해요. 그래서 비행기 타기 직전에 한국이나 외국 생각하고서 물 구입했다가 바로 그 자리에서 뺏깁니다. 좀 특이하죠? <laughs> 그리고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제 핸드폰이 맛이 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의 이 십 년 넘게 쓴 드디어 셀카봉도 얘도 맛이 갔네요. <laughs> 핸드폰아, 너만은 좀 버텨줘야 돼. 알았지? 너무 여유 있죠? <laughs> 저 드디어 발리에 가요. 저 발리 삼십 대 때 정말 가고 싶었거든요. 그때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 소설책을 읽으면서 너무 가고 싶다 생각했는데 그때는 애기도 키워야 되죠. 그리고 생계수단 위해서 돈도 벌어야 되죠. 맞벌이 해야 되죠. 대출금 갚아야 되죠. 정말 바쁘게 살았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이제 발리로 가는, 덴파사르 공항으로 가는 비행기 다시 탑니다. 아까 그 똑같은 비행기를 타러 갔고요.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저는 비자를 사러 가야 됩니다. 여기는 전자비자. 저는 전자비자를 안 샀으니까 비자를 사러 가야 돼요. 여기 payment. 저는 일로 나갑니다. 다 된 건가요? 금방인데? 비자 사는 것도 금방이고. 자, 이제 저는 뭘 해야 되냐면 짐을 찾고 유심을 찾으러 가야 돼요. 화장실부터 갔다 와야겠어요. 아까 전광판에는 삼 번이었거든요. 근데 이상한 게 뭐였냐면 말레이시아 에어라인이랑 바, 바틱 에어라인이랑 그다음에 또 뭔가 하나가 더 있었어요. 그래서 세 개 항공사가 같이 나오나 아니면 이게 경유가 돼서 그 전에 탄 비행기랑 겹쳐진 건가 했어요. 근데 지금 나오는 속도가 아무래도 이상해. 그래서 봤더니 일 번으로 바뀐 거 있죠. 일 번. 지금 일 번으로 왔습니다. 가방이 바구니 안 담기고 그냥 막 나오고 있어요. 어허. 어허. 오자마자 도착비자 잘 서고 오백오십일만 오천 루피아인데 오백십오라고 하더라고요. 오십일만 오천 루피아. 그 다음에 짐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나가면서 전자세관 신고 보여주면 되고, 유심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숙소 아저씨가 데리러 오시니 픽업하러 오니까 픽업 차량 타고 숙소로 이동하면 됩니다. 저쪽에서 기다리던 사람들이 다시 다 일로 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범퍼가 없어. 엄마야. 지금 저 가방에 걸려서 기계가 멈췄는데 아무도 안 와요. 좀 와라. 큐알코드를, 세관신고 큐알코드 그냥 찍고 바로 스캔하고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유심을 찾으러 가야 됩니다. 와, 지금 진짜 오래 기다렸어. 나가면 바로 있다고 했는데 저기 있다. 아, 어, 근데 줄 쓴 거야? 말 안 했으면 또 바보처럼 저기 줄 쓸 뻔했어요. 라인은 따로 있어요. 줄을 서 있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일단 앞에 있는 사람들이 뭔가 자꾸 complain을 걸어가지고 걸렸고, 그 다음에 제 거 핸드폰이 뭐가 연결이 잘 안 되는지, 아니 연결을 하다가 잠깐 자리를 비우는 거야. 자리를 비우면서 뭔가 에러가 났어. 어쨌든 오래 걸렸어요. 지금 몇 시예요? 저기 많고 많은 이름 중에 제 이름을 찾아야 됩니다. 되게 많은 이름이 있는데 저기서 제 이름을 찾아야 돼요. 내 이름, 내 이름을 찾아요. 아. <laughs> Hello, <laughs> nice to meet you. 기사님이랑 네.
저의 발리에서 먹는 첫 번째 식사는 빈땅입니다. 저기 우리 그 차주야 놀자의 하방하핑이가 좋아하는 빈땅입니다. 빈땅. <laughs>